아빠는 내가 보험이야. 한 번도 안정감을 느껴본 적이 없고. 한 이십 년 정도 대화를 안 했어요.
별거 아닌 별걸 십오 년이 안 돼, 십 년 정도 됐겠네요.
어? 잠깐만.
십오 년을 따로 살았다고 얘기하셨는데 집이 일단 세 채가 나왔어요.
그냥 이렇게 할 거면 엄마랑 이혼해라 하니까는 그 답이 없다.
어떤 여자를 만나서 육 개월 이상을 사귀어보면 너하고 안 헤어지기를 잘했다. 이런 말을 듣고 살았어, 나는.
아니, 잠깐만. 이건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이야기를 지어낸 거 아니야?
기억이 안 나지?
가정치지 못한 건 내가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. 하지만 뭐 그렇게까지는 악마화 시키지 마세요.
당신 관심이 없었어. 그리고 맨날 화만 했어. 내가 말을 꺼낼 수도 없어. 저는 몰라요. 아니, 내가 잘못한 건 없어요.
아내분 정말 죄송해요. 정말 죄송한데요.
남편이, 네, 그때는 아무 일이 없었는 줄 알아요.
자, 아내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. 칠 절까지 하고 계시거든요.
대화를 하면 모든 게 풀어지는데 전혀 뭐 가족이라는 생각.
죽을 때까지 이 상태에서 살아도 저는 후회는 없어요. 집사람하고 관계는.
남편의 마음이 궁금하시잖아요. 남편은 제가 봤을 때는요.